다 같이 사도신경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사 편 십이 절부터입니다. 시편 칠십사 편 십이 절입니다.
칠십사 편 십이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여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를 위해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시편 칠십사 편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어제 읽었습니다. 말씀의 제목이 어찌하여라고 제가 정해보았습니다. 어찌하여라는 말 속에는 탄식과 푸념과 또 원망 섞인 그 감정이 담겨져 있는 그런 의미 있는 그런 감탄사죠. 어찌하여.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을 스스로 감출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을 닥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이 우리 인생의 발목을 잡을 때가 있습니다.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고 또 가슴으로 감당할 수 없는, 주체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아삽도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인생은 누구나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예나 지금이나 동양이나 서양이나 인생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때에 아삽은 어떻게 그 고난과 환난을 어떻게 이어나갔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십팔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아, 이때가 무릎 꿇을 때가 있고 이때가 바로 하나님 만날 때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분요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원망을 다 쏟아내고 아, 미움의 감정을 키우게 되고, 그리고 그 미움의 감정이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어떻게 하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이루어질 줄 내가 믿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아삽은 그 중간에 그 원망이 기도가 되는 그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원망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까? 불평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까? 부정적인 마음이 긍정의 마음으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우리의 극단적인 마음들이 그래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소망의 마음으로 어떻게 바뀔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오늘 말씀 십이 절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이 그 해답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완전히 분위기가 바뀝니다. 십일 절은 어찌하여 거두십니까? 그들을 멸하소서 하면서 원망 섞인 그런 마음의, 마음이 있는데, 십이 절은 분위기가 바뀌어서 고백하고 결단하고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죠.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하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확실하게 믿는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그 고백의 내용은 더 십삼 절에 확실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구원을 행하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권능자, 전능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바다를 나누시고 출애굽을 출애굽한 그 홍해 바다를 가르신 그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이죠. 사람에게, 아, 죄송합니다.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십사 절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리워야단은 대체적으로 악어, 큰 악어, 나일강에 사는 큰 악어를 뜻합니다. 그 악어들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그 사막을 먹이로 삼죠. 사막에게 잡혀 죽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때로는 악어를 잡아서, 운이 좋으면 악어를 잡아서 그것으로 음식을 삼습니다. 십오 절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큰 물을 내시기도 하고 기존에 있는 그 물을 마르게도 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십육 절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빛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또 십칠 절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절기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그런 하나님을 원래 아삽은 뭐 어떻게 규정하고 있느냐? 고백하고 있습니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원망이 기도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절망이 희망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렇게 될 줄로 믿음으로 어떻게 하느냐? 선포하십시오. 그게 바로 믿는 자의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느냐? 그 원망 가운데 있을 때에 담대하게 우리는 사단아 물러가라고 우리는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 고문에 주무시다가 제자들이 깨웁니다. 선생님, 선생님, 배가 다 지금 깨져갑니다. 우리 다 죽게 됐습니다. 그때 주님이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야, 그럼 빨리 노를 저어라. 배를 가볍게 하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선포하셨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바람을 향해서, 파도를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아주 잔잔하여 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문제 앞에 여러분 믿음을 갖고 선포해 보십시오. 코로나 바이러스야, 빨리 종식될지어다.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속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선포입니다. 그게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평생 품어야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죠. 신앙 고백해야 사랑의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신앙을 마음속으로만 갖는다라고 한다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신앙을 고백할 때 비가 멈추고 땅이 갈라지고 병마가 물러가게 되고 우리가 원망하는 그 일들이 감사의 기도 제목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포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선포하지 아니하면 절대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환경 속에서 선포하고 그리고 시인하고 주 앞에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믿음을 낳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이뤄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매번 예배를 시작할 때마다 사도신경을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도신경이 뭐 맞느냐 틀리느냐 이걸 바꿔야 되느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라고 논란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든지 간에 그 이 사도신경은 뭐냐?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사도신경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을 고백하는 겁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으므로 나에게도 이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냥 중얼중얼 거리고 입으로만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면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나도 모르게 선포하게 되고 그것을 믿게 되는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갖고 입으로 선포해 보십시오. 정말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나 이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해. 하나님께 이루어주실 거라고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고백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응답이 될 날이 반드시 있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갖고 누군가 앞에 선포하고 우리가 담대하게 기도하면서 기적을 향해 나아가는 거룩한 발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불안한 가운데에 주님 앞에 나왔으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확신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속에서 저희들이 살아갑니다. 우리의 안전과 우리의 생명을 주관해 주시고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원망이 기도가 되게 하시고 불안한 마음이 확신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또한 마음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자리에 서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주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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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내가 전하는 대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오는 주의 뜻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내게 하나님 우리가 우리를 위해 주시고 원치 않는 원치 않는 하나님.